자, 1번. 사법경찰관은 스토킹 행위 신고와 관련하여 스토킹 행위가 지속적 또는 반복적으로 행해질 우려가 있고 스토킹 범죄 예방을 위해 긴급을 요하는 경우 행위자에게 직권으로 응급조치할 수 있다. 긴급 응급조치 누가? 사법경찰관이. 알았죠? 사법경찰관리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요. 사법경찰관 명의로 하는 거라 그랬어요. 자, 요거는 지속적 또는 반복적으로 행해질 우려가 있고 예방을 위해서 긴급을 요한다. 그러면 직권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알았죠? 신청에 의해서도 당연히 할 수 있고요. 직권으로 긴급 응급조치예요. 뭘로 바꾸면 안 될까? 잠정조치 이렇게 바꿔서 내면 안 되겠죠. 그리고 우리 재량이기 때문에 할 수 있답니다. 알았죠? 자, 그리고 그 밑에도 마찬가지예요. 긴급 응급조치한 게 누구예요? 사법경찰관이죠. 그러니까 긴급 응급조치가 있었던 때로부터입니다. 때로부터 48시간 이내 검사에게 사후 승인을 청구해 줄 것을 신청해요? 아니고 지체 없이 검사에게 신청하고 검사가 48시간 이내 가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요거를 도표화 시켜두면 사경이 검사에게 가는 거 뭐야? 지체 없이죠. 그쵸? 그리고 검사가 법원에 가는 거 요게 요때로부터 긴급 응급조치가 있었던 때로부터 48시간 이내입니다. 알았죠? 그래서 요게 뭐라고? 긴급 응급 조치 시점으로부터 48시간 이내 가야 된다고. 알았죠? 됐어요? 지금 요거하고 요거를 바꿔서 낸 거잖아. 그죠? 주의하셔야 됩니다. 이거. 자, 그리고 3번 사법경찰관은 검사가 긴급 응급조치에 대한 사후 승인을 청구하지 아니하거나 판사가 검사의 청구에 대해 사후 승인을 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응급조치를 취소하여야 한다. 즉시죠, 즉시. 그치? 항상 즉시를 바꿔서 내는 거 조심하시고 당연히 취소해야 됩니다. 자, 근데 이거 보시면요. 검사가 법원한테 사후 승인 청구하는 거 할 수 있다야 한다야? 한다죠, 한다. 사후 승인 청구한다. 왜? 이미 이루어졌으니까. 그쵸? 근데 얘가 시간을 놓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청구하지 아니하거나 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. 그렇지? 가끔 저한테 질문하는 친구들이 선생님 이거 필요적이라면서요. 필요적으로 해야 된다면서요. 근데 청구하지 아니하거나는 그러면 안 할 수도 있다는 소리 아니에요? 이걸 많이 물어보더라고. 안 할 수도 있다는 소리가 아니고 청구한다니까 무조건 해야 되는데 이 새끼가 48시간 안에 못했다고.
이해됐어요? 그러면 즉시 중지해야 된다. 알았죠? 자, 그리고 4번에 스토킹 행위의 상대방 등이나 그 법정 대리인은 긴급 응급조치가 있은 후 스토킹 행위의 상대방 등이 주거 등을 옮긴 경우에는 사법경찰관에게 긴급 응급조치에 변경 신청할 수 있다. 당연하죠. 내가 피해자인데 스토킹 행위를 당하던 피해자인데 주거지를 옮겼어요. 그럼 우리 집으로부터 100m 이내 접근금지를 해야지. 그 전에 집으로부터 100m 접근금지하면 뭐해? 그죠? 얘들